마트에는 다양한 식품과 제품들이 있지만 건강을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성분이나 제조 과정에서 건강에 해로운 요소를 포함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특히 마트에서 구매를 피해야 할 물건이 있는데요. 예쁜 강아지를 두 번 톡톡 만져주세요. 최선을 다하는 당신에게 행운과 건강을 가져다 줄 거예요. 바로 모조 치즈입니다.
치즈를 가짜로 만들 수도 있어요? 몰랐어요.
이는 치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원유 대신 식용유와 물을 섞어 만든 제품입니다. 이 과정에서 고지방, 고칼로리 성분이 포함되며 트랜스지방과 같은 건강에 해로운 지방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피자나 냉동식품에 사용되는 저가형 치즈 제품에는 모조 치즈가 포함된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치즈를 사야 하는데요?
건강을 위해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고 렌네카제인이나 팜유 같은 표시가 있다면 모조 치즈일 가능성이 높으니 피하세요. 대신 원유로 만든 진짜 치즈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